네, 지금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 어우, 네, 아침에 지금 러닝을 가려고 하는데 얼굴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운동 가기 전에 이에이에이 먹고요. 근육 회복이랑 근소실 방지 굉장히 탁월한 제품입니다. 다이어트 할 땐 이거 많이 먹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Let's get it. 예쁘죠 이거? Camo. 네, 뛰러 나왔습니다. 날씨가 진짜 거의 다 풀렸어. 이제 봄이에요, 봄. 이제 몸 만들어야 되는데, 씨, 큰일 났다. 태닝하러 왔어요. 태닝. 왁싱은 아니고 태닝. 태닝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걸로. 태닝 중에 있습니다. 제가 원래 피부가 진짜 하얘요. 진짜 하얀데 아무래도 뭐 태닝 하는 이유는 뭐 몸이 좋아 보여서 하는 거겠죠. 네, 태닝을 해야 몸이 아무래도 좋아 보입니다. 어, 제가 다니는 곳은 여기 빨강돼지 태닝샵이고 한 삼 년 동안 다닌 것 같아요. 네, 사장님도 워낙 친절하시고 또 우리 직원분들도 워낙 미인이셔서 여러분들 태닝 하실 분들은 이 빨강돼지 태닝샵 추천드립니다. 태닝하고 나오니까 아침이 밝았네요. 네, 집에 가서 밥 먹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은 계란찜은 여기 랭킹닭컴 제품이죠. 랭킹닭컴 계란 남백. 저울을 재야 됩니다. 저울 저는 삼백 그램. 오케이, 조금 넘어갔다. 삼백십사다. 그리고 여기에 핑크 솔트. 일반 가공된 혹은 바다 소금보다 훨씬 더 다이어트 할 때 좋습니다. 그리고 후추 좀 넣어주고 대충 짬으로 맞추는 거예요. 짬으로. 솔트 좀 더 필요하겠다. 하고 조금 더 맛을 내기 위해서 이거는 파슬리 없었다. 파슬리. 파슬리를 넣어서 이렇게 하면 그럴싸하게 나옵니다. 계란찜으로 해서 돌려주고, 그 다음은 이제 동시에 이거 다짐육으로 해서 에어프라이어에 이제 구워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백, 삼백 그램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한 끼당 백오십 그램 먹기 때문에 딱 반만 뜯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돌려주면 끝납니다. 후추 뿌려주시고요. 핑크 솔트 하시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줍니다.
하씨. 아, 멋있게 딱 <laughs> 보여줬어야 되는데 오늘 실패. 짜잔, 나름 아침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패해가지고 좀 더 맛있게 나오는데 원래 조금 예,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계란찜이랑 오늘 어, 탄수화물 저탄대이기 때문에 사과 하나랑 블루베리 이렇게 해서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란찜 아까 만드는 거 보셨죠? 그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네. 음, 맛있다. 먹고. 어우, 네, 완성입니다. 이거를 한번, 네, 일단 이렇게 볼처럼 돼가지고 먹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게 총 백오십 그램인데, 어우, 겉바속촉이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 속까지 잘 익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도시락 좀 이따가 밖에 나가서 네, 먹어야 돼서 이거는 도시락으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가기 전에 아이언맥스 보조제 좀 먹고 나가야죠. 네, 제가 오늘 먹을 거는 지금 아침 먹을 거 마카, 으아! 멀티비타민, 비타민 B, 그리고 오메가쓰리. Made in Germany라 써있습니다. Made in Germany. Quality가 이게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머리를 그 컷을 하러 왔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계속 스타일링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너무 오늘 타이트해가지고.
뭔가 있으니까 고객님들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뭔가 오, 고급지고 약간 머리가 더 잘 세팅이 잘 되는 느낌?
뭔가, 예.
<laughs> 좋은 건 좋은 거니까, 그쵸? 아, 머리 멋있습니다. 역시 덕준쌤 감사합니다. 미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오, 엠비씨는 처음인데요? 난생 처음 엠비씨 와봤습니다. 엠비씨 촬영 가는 건 아니고 이 근처에서 미팅이 있어가지고 밥 좀 먹으면서 어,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다.
음. 오늘 랭킹닭컴이라는 미팅이 있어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네, 오늘 중요한 미팅이어서 네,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너무 너무 잘 알고 있어서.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미팅 잘 끝나고 가겠습니다. 요거랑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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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이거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네, 아무튼 이거 이것도 맛있어요. 네, 아무튼 네, 다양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사무실 들어와서 유튜브 작업 좀 하고 그리고 유튜브 업로드하고 미팅하고 예, 사진 찍고 아무튼 바쁠 것 같아요. 네. Let's get it. 지금 끝나고 유튜브 올리고 지금 다음 주에 또 스튜디오 촬영이 있어가지고 네, 지금 스튜디오 포토 친구랑 지금 시간을 잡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멀티가 돼야 돼요. 멀티가. 컨텐츠 기획이 어, 그냥 가만히 그냥 머리만 이렇게 해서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니고 계속 카톡하고 계속 전화하고 계속 섭외하고 그러면서 이제 아이디어를 있으면은 이제 실행, 실행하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실행이 이 아이디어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행되지 않는 아이디어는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카톡을 틀어놓고 이제 컨텐츠 짜면서 계속 뭔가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저는 컨텐츠를 짜고 있습니다. 어, 준호 왔나? <laughs> 나도 지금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다. <laughs> 네, 같이 이제 작업하는 친구가 와가지고 어, 회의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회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걸로. 네. 아, 그래야 될 것 같아?
아, 그럼 다음 주 오전 열 시에 열 시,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촬영. 최대한 빨리 해가지고 그 주에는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대.
네네.
그러면은 어 다음 주 그러니까 한 릴리즈를 우리가 오케이, 웅치야 또 연락 줘.
네.
어, 들어가.
안녕하세요.
수고하고.
네, 고생하세요.
음. 아이고. 아, 네. 여기는 저희 창고이고요. 네. 지금 사이트 리뉴얼 겸 브랜드 리뉴얼로 해가지고 네, 좀 굉장히 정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fatigue 팬츠 스타일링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잠시 창고에 저기 짐 좀 놔두러 오는 겸, 겸사겸사 해가지고 네, 코디 촬영 하려고 저기 좀 제품을 좀 가지러 왔습니다. 촬영을 굉장히 잘하는 저희 직원 동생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촬영해준 걸로 해가지고 좀 촬영하고 그 다음 회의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옷을 좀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래야 인사해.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laughs> 목소리가 왜 이렇게 이상해져?
어, 왜요? 저 원래 목소리 이런데.
지금 장소를 이동해서 좀 찍어보려고요. 딴 데 가고 있어요 지금. 아, 네, 지금 퇴근 퇴근을 했는데 퇴근해서도 할 게 많습니다 지금. 매일 금요일 아홉 시에는 저기 아이토키로 영어 수업을 합니다. 수업을 하는 이유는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겠죠. 잘하고 싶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제가 나중에 컨텐츠를 해외에서도 하고 싶어요. 해외에서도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영어가 돼야겠죠. 저도 영어를 할 줄은 아는데 어, 잘은 못해요. 어떤 인터뷰, 제가 또 좋아하는 게 인터뷰 컨텐츠인데 이 인터뷰어로서의 어떤 적절한 질문들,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만이 더 좋은 컨텐츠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Hello.
Hey, Sean, sorry to keep you waiting. Sorry about that.
No, it's okay. Good. How about you?
Man, I'm doing great. See, life is good.
Mm.
The weather's better.
Actually, uh, I'm doing a shooting now.
No way.
Uh, <laughs> I'm doing some vlog.
Ah, you're doing some vlogging today, yeah.
Yeah, yeah, yeah. So, if you don't mind, then can you say hello to our subscribers?
Are you serious? Am I live?
Yeah. <laughs> 자, 저희, 저희 골든이라는 저희 친구인데요. 자, hello.
Hey, everyone. 안녕하세요.
Oh, so you're in Japan right now, right?
I am, yeah. I'm in southern Japan in Fukuoka.
Yeah, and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uh, uh, our subscribers, if you wanna learn English, then ask Gordon in italki.
Please, learn while creating dot com.
<laughs> Okay, yeah. So 정말 잘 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어, 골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는 여- 일단 영어 수업 받으러 갈게요. 오케이. 영어 수업도 끝났고 이제 자야죠. 근데 뭔가 하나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네. 운동을 해야죠, 운동. 아침에 유산소 했으니까 저녁에 이제 웨이트 해야 돼. 웨이트 하고 밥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근데 지금 저희 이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에이에이 다시. 오늘 또 저탄대이기 때문에 힘이 없어요 지금. 근데 이걸 잘 먹어야 돼요, 이런 거. 자, 자.
대망의 마지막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이거 먹으면 오늘 하루 끝. 네. 자, 랭킹닭컴 소고기 홍두깨살이랑 햇반 이거 반 백 그램, 양파, 핑크 솔트 이거 이거 해가지고 운동 끝나고 마지막 먹고 오늘 하루 끝. 브이로그 끝. 네. 진짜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별게 별거 없는 게가 거가 맛있는 거예요. 랭킹닭컴 소고기를 얇게 썰어줍니다. 홍두깨살을 파슬리 플레이크 좀 얹어주고, 이게 그래도 생긴 건 좀 그럴싸하죠. 네. 맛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먹고 음, 오늘 하루 끝. 네. 일단 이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휴, 오늘 그래도 나름 불금인데 음, 인스타 라이브로 소통을 좀 하면서 하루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하루 제가 오늘 네. 음 이렇게 늦은 밤까지 제 라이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Good night 하시고요. 네, First Genetic님 good night 하시고요. 승 에스에스이유엔지 백팔십이 님, 네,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대단할 건 없지만 그래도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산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후원받는 제품들을 가지고 제가 아무래도 하루 종일 먹기 때문에 뭐 유료 광고라고 달려 나오지만은 제가 실제로 먹는 제품들이고, 네, 이걸 먹으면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들, 뭔 소리 하는 거야. 피곤한가 보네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